자, 반갑습니다. 최근 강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유리기판 관련주 대장주인 JNTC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직은 이제 확실한 대장주는 아니지만 차세대 대장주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만큼 앞으로의 상승 모멘텀 충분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유리기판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 유리기판은 제가 이제 마우스로 써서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유리기판 관련주는 왜 중요하냐? 기존 플라스틱 기판보다 이 유리기판으로 진행을 했을 때 성능이 우수하여서 차세대 반도체 기판으로 주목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AI 확산에 따른 이제 전력에 대한 소비가 증가하죠. 거기에 따른 효율적인 소비를 위해서 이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각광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최근에 삼성전자가 본격적으로 유리기판 시장에 진출했기 때문에 이 유리기판 시장의 파이가 대폭 상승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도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주셔야 될 상황이겠죠. 자, 그러면 이 JNTC 작년 중순에, 이때죠. 작년 중순에 고점에서 매수해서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 어떻게 대응해서 추가 매수를 해서 수익 탈출할 건지에 대해서 오늘 타점 잡아드리면서, 아직 매수하지 못하신 분들 어느 타점에서 신규 공략해야 되는지, 그리고 기존에 매수하셨던 분들 어디까지 어디에 매도를 해야 수익권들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에 대한 타점까지 이번 시간 안에 모두 다 자세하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JNTC 이미 보유하고 있어서 대응 방안이 궁금하신 분들은 평단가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까지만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제가 영상을 통해서 추가적인 대응 방안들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이번에 JNTC로 한 600만원 정도 수익을 보셔서 감사하다고 저한테 이제 따로 식사라도 대접한다라는 분이 계셨는데요. 저는 이제 뭐 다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커피 쿠폰 정도 만약에 주실 거라면 저는 그것도 괜찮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을 제공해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제 구독을 늘려 구독자 수를 늘려서 여러분들 많은 분들에게 제 영상을 들려드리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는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서서 이제 제가 이렇게 똑같이 진행되는 매집 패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저점을 확인한 저점 이중바닥을 형성한 이후에, 자, 이중바닥을 형성한 이후에 저점 올린 이중바닥 형성 이후에 이렇게 황금 바닥 화살표가 포착이 됐고, 그 이후에 횡보하는 시간을 거쳐서 매집하는 기간을 거쳐서 이렇게 슈팅 나오는 종목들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도 매집하고 있는 종목 한 17% 정도 수익 중인데 이제 시장도 좋아졌으니 이제 곧 슈팅 나오니까 좀 더 홀딩 가능하시길 가능합니다. 그래서 홀딩하시길 바라면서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들어가시면 30% 정도 상승폭 남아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마지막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나는 시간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번호, 이 번호를 통해서 문자, 종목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무료로 드릴 겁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제가 단기적으로 10에서 50%까지 그리고 좀 길게 보면 10에서 50%, 길게 보면 100에서 200%, 200에서 300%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는 황금 바닥 화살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황금 바닥 화살표 성공률이 95% 이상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받을 수 있는 혜택 설명해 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막판에 설명드릴 거니까 이 황금 바닥 화살표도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제이엔티씨가 어떤 회사인지 간단하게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할 텐데요. 자, 이 제이엔티씨의 경우에는 기업 분석 보시면 간단하게 어떤 기업인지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제이엔티씨는 모바일 휴대폰 부품 등을 생산하고 있는 업체인데 강화유리 사업 부분은 디스플레이를 보호하는 강화 글라스를 활용하고 있고 OLED를 보호하는 커버에 적합하여 널리 사용되고 있는 상황에서 유리기판 관련주로도 엮이죠. 그러면 이 제이엔티씨가 어떻게 유리기판 수혜주로 엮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기사만 좀 보시면 되겠는데요. 제이엔티씨 반도체 패킹 3사의 유리기판 샘플 첫 공급했습니다 라는 기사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제이엔티씨가 곡면 3D 커브 유리 사업에서 축적한 기술을 바탕으로 TGB 전통 관극 전통 이 TGB가 유리 관통 전극이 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유리기판 관통 기술을 적용한 유리기판 신사업에 진출하겠다라고 밝힌 바 있기 때문에 유리기판 관련주로서도 앞서서 계속 엮여 있었고요. 그 이후에 최근에 반도체 패키징 3사의 유리기판 샘플까지도 공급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리기판 관련주 종목 중에서도 가장 크게 수혜를 받아갈 수가 있는 상황에 놓여 있죠. 자, 중요한 건 유리기판 관련주 또한 이 SK 최태원 회장이 이번 CES 2025에서 25년 CES 2025에서 누굴 만나냐 하면 바로 젠슨황 엔비디아 CEO를 만났습니다. 그러면서 기판 손에 들더니 방금 팔고 왔다라는 이 얘기는 너무나 유명하죠. 그러면서 이제는 SKC가 이제 엔비디아의 유리기판까지도 납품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유리기판 관련 업종들의 전체적인 큰 상승이 이어져 오고 있는 상황이죠.
여기에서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삼성전자까지 유리기판 쪽으로 뛰어들었기 때문에 앞으로는 유리기판 관련주들을 여러분께서 계속해서 지켜보시고 관심을 가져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제이앤티씨 차트 분석해 드리면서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는지, 신규 및 추가 매수 타점은 어디인지 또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앞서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황금 바닥 화살표 포착됐을 때 공략 가능합니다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 공략하셨던 분들 15,000원에 공략하셨을 수가 있어요. 좀 높게 하더라도 16,000원에서 17,000원 라인대까지는. 자, 지금 현재 가격대가 얼마죠? 물론 무려 27,000원입니다. 그러면 12,000원가량이 상승을 했어요. 15,000원짜리가 12,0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거의 약 80%까지 급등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최대. 근데 이게 이제 슈팅 이후에 추가 상승 랠리까지 기대를 해본다면 추가 상승까지도 염두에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 과거에 잘못된 타점으로 손실 보고 계신 분들 지금 바로 공략하시기보다는 좀 눌렸을 때 눌림목 관점에서 이 구간 정도 왔을 때 앞서서 이 박스권의 상당 구간까지 왔을 때 공략을 할 수가 있고요. 이 공략 이후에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하면서 수익권대 왔을 때 매도가 가능합니다. 그럼 신규 매수 타점도 이때 가능하겠죠. 그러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냐? 딱 이 정도까지는 전 고점 부근까지는 무난하게 터치가 가능합니다. 다만 이 전고점 구간을 돌파 여부는 이 거래량에 달려 있는데요. 거래량 자체가 한 2천만 주 정도는 돼야 돼요. 지금 최근에 가장 크게 터졌던 게 한 1,500만 주 정도 되는데 여기를 뛰어넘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2천만 주, 1,500에서 2천만 주 정도 되는 거래량만 동반 시에는 추가 급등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상황에 놓여 있죠. 따라서 신규 혹은 추가 매수하는 분들 이 타점 그리고 목표가, 1차 목표가 확인해 보시면서 2차 목표가에 대해서는 거래량 보면서 판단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 화살표 보이시죠? 이 황금 바닥 화살표, 이 화살표만 보고서 난 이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황금 화살표만 보고서도 매매하시면 되는데요. 화살표만 보고도 분할 매수를 하시면 이러한 상승률, 이러한 상승률, 이러한 상승률까지 80%에 대한 상승률까지 모두 함께 할 수 있는 방법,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010-8204-8300번 보이시죠? 이 번호를 통해서 문자 화살표 보내주시는 분들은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거예요. 다만 구독은 꼭 눌러주셔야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이벤트, 구독자 이벤트 때 챙겨 가셔서 여러분들도 계좌에 큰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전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